자, 안녕, 귀폭이야. 오늘은 리쌍의 TV를 꺼내라는 노래를 해석을 해줄 거예요. 여자들은 대부분이 미쳐갖고 이 노래 갖고서는 아, 야해요 지랄을 하는데 해석을 해줄게.
널 너무나 사랑해서 난 TV를 껐어.
처음부터 이해가 안 가잖아. 널 너무 사랑해서 난 TV를 껐어. 왜 꺼?
빨간 네 입술.
새빨간 네 입술. 빨간색 립스틱을 발랐다는 거야. 그게 야해? <laughs> 참.
널 너무나 사랑해서 난 커튼을 쳤어.
널 너무 사랑해서 난 커튼을 쳤어. 커튼을 칠 수 있어. 빛이 들어오니까. 눈부시니까.
빨간 네 입술.
중요한 건 네가 빨간색 립스틱을 발랐다는 거 아니야. 근데 뭐가 야해 그게.
널 너무나 사랑해서 난 TV를 껐어.
또 껐다잖아 TV를. 왜 맨날 꺼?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이씨.
빨간 빨간 네 입술.
빨간색 립스틱을 바르지 말라고. 계속 빨간 네 입술만 쳐다보잖아.
널 너무나 사랑해서 난 커튼을 쳤어.
어두우면 싫다고 하지, 씨부랄 거 화나면 또 싫다고 하지, 어두우면 싫다고 하지, 화나면 싫다고 하지. 맨날 커튼을 쳤다 열었다 쳤다 열었다. 그게 뭐가 야해.
빨간 빨간 네 입술.
또 네 입술. 짜증난다니까.
내 눈엔 그 어떤 선보다 아름다운 너의 몸매,
중요한 건 몸매가 아름다운 거야. 쳐다볼 수 있잖아. 그게 뭐가 야해.
머리 너만의 향기에 나는 녹네. 때론 몰래 은큼한 상상을 해. 그러다 욕심이 솟네. TV를 보다가도 거리를 걷다가도 시도 때도 없이 난 너를 원해. 못 참아 어떻게 손만 잡아.
당연한 거잖아. 이게 야해?
하게 말하지마. 네가 날 딱딱하게 만들었잖아.
딱딱하게 만들었잖아. 중요한 거 꼴렸다는 거야. 남자는 꼴릴 수 있어. 그게 야해?
널 너무 사랑해. 내 모든 걸 다 주고 네 모든 걸 다 갖고 싶어. 더 가까이 널 안고 싶어.
이건 야한 게 아니라 연인 사이에서 사랑을 하면 가능하잖아.
널 적시고 엉덩이 토닥토닥 하고 싶어.
그래, 적시고 <laughs> 엉덩이를 토닥토닥 토닥 할 수 있어. 이쁘니까.
되도록 보여주고 싶어.
연인이잖아.
또 다른 내 모습에 눈물까지 흘릴 거야.
이제는 연인 사이에서 뭔가의 썸씽을 갖고 나면 그 뭐라고 해야지 그거 보고 약간은 이제 냉랭해지니까 또 다른 내 모습을 보게 될 거야. 그래서 우는 거지. <laughs> Oh shit.
되도록 보여주고 싶어.
너무 사랑스러워. 언제나 나를 설레게 만들어.
중요한 건 설레게 만들려면 겨드랑이 털을 제거해야 돼. 겨드랑이 털 딱 들었을 때 스포츠 형식의 겨드랑이 털이 남아있거나 때 같은 모습을 보였을 때는 어마어마하거든. 바로 헤어져. 두 번째는 코수염. 오, 이건 솜털이에요. 지랄하지 마. 무조건 깎고. 재수 없으니까. <laughs>
난 TV를 껐어.
자, 중요한 거는 이 노래는 야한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노래야. 중요한 건 그리고 가능한 노래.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이라면, 일반적인 연인이라면 다 알 수 있는 노래인데 이거 보고 야하다고 하면은 니네들은 미친 거야. 알겠니? 오늘의 해석은 여기까지. 리쌍의 TV를껏네.